안녕하세요. 비제이 스파크브로드입니다. 오늘은 또 건담 리뷰를 할 건데요. 어, 건담의 밴시노른이라고 그 건담이 있던데, 제, 어, 버나지 링스크 가 타는 기체 유니콘 건담 일 호기 있잖아요. 이건 이 호기인데 그 시커먼 거 있잖아요. 밴시노른. 어, 이상한 나쁜 애들이 막, 막, 애, 사람들 막 조종해서 타게 하는 거야. 사람들한테 두 명이나 막 조종? 아, 몰라. 마리다랑 또 한 명 누구였나 모르, 뭔지 모르겠지만 한번 외형을, 아니, 보여드릴, 보여, 보여드릴게요. 시간 낭비하지 말고. 잠깐만요. 짠! 나 이거 좀. 이게 밴시노른 다리가 되게 뻑뻑해요. 아, 가동률이 너무 안 좋네. 일단 여기 사람 타는 공간 어떻게 앞으로 축 당겨서 위로 이렇게 해주면은 안에는 잘 꾸며져 있는데 잘 안 보인다는 사실. 이것도 왜 빼지냐? 아씨. 아니 이게 너무 잘 빠져서 감점을 주고 싶습니다. 아씨. 잠깐만요. 아. 왜 안 끼워지노? 됐다. 구형이어서 그런지. 열어주면 사람이 탑승하고 있는데 너무 너무 잘 꾸며져 있는데 안 보인다는 사실. <laughs> 잘 안 보여요. 좀 사기 당한 느낌? 이건 빔사벨 두 개. 이거 만든다고 삼 일 걸렸습니다. 이제 외형은 여기까지 보도록 하고 디스트로이 모드를 변신해볼게요. 일단 상하체를 분리할게요. 일단 하체부터 할게요. 아, 레고로 그거 만들.
일단 여기 스커트 부분 여기 들어서 옆으로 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옆에 스커트 이렇게 내려주시면 되고, 다시 스커트 딱 내려주시면 되고, 뒤에 부분 다 이렇게 올리면 돼요. 아씨, 진짜 안 되네. 아, 한 손이어서 너무 안 되네. 여기 미, 여기 있잖아요. 열리는데 고장났어요. 안 열어져요. 안 열어져요. 안 열어져. 제발 좀 열어줘라. 씨. 아씨. 파츠가 빼졌네. 파츠가 빼졌어. 이렇게 하면 되는데 여기 너무 안 열려요. 안 열려요. 여기 한쪽 다리 이렇게 열어서 다시 닫으면 되고, 무릎 부분은 안 돼요. 일단 여기 다리 부분 있죠? 이렇게 내려주면 되고, 발 부분은 이렇게 톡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하일처럼 됐죠? 얼마나 연장이 됐는지 별로 안 됐는데. <laughs> 아이 뭐? 아 뭐야? 살짝 높여줘. 살짝. 이만큼 벌려주고 요만큼 벌려주는데 이만큼? 이런 쓰레기. 한쪽 다리는 넘어갈게요. 하체는 다 완성이 됐고, 이제 상, 상, 그럴 거예요. 옷이 여긴 벌려져 있네요. 벌려져 있네. 여기 어깨를 당겨주면 옆으로 딱 당겨주면 이렇게 되고요. 가슴 덕트 딱 내려주고, 여기 원래 여기를 하면 되는데 더 편한 방법이 있어요. 여기 어깨 부분 요쪽 요거 잡아서 당겨주면 저절로 열려요. 간편하게 돼요. 괜히 이렇게 돌려서 하는 것보단 이게 낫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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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어깨 듣고 팔은 잘 안 돼. 코, 아, 됐다. 여기 머리 뒤통수. 일단 여기 앞에 있는 뿔은 먼저 원래 제거를 되거든요. 어차피 제거하는 게 더 나아요. 이 볼따구 빼주시고, 아, 빼주시고, 고정식이랑 그 가동식이랑 고정식이, 가동식이 부서져서 요 뿔을 가져왔습니다. 되게 헷갈려요. 이거 다리 조립할 때 너무 헷갈리니까 조심하세요. 여기, 여기 이걸 넣어주고 앞으로 쭉 당겨주고 다시 내려주고, 아까는 이렇게 꼽았었잖아요. 이번에 이걸 돌려서 이렇게 꼽아줍니다. 볼따 구에 딱 끼워줍니다. 한 손이어서 너무 그렇네. 이 볼따구에서도 여기 딱 끼워주고 됐다. 이제 건담 얼굴 됐죠? 이제 요 고정식 뿔을 여기, 여기 잘 보시면 끼우는 데가 있어요. 여기다 이거를 딱, 우와! 아씨, 빼졌어. 잠깐만요. 끼워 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아까 이걸 분해했던 이걸로 아! 이렇게 다시 끼워주면 돼요. 여기에서 이렇게 다시 끼워주면 됩니다. 멋지죠? 벤시노른 디스트로이 모드. 이제 상하체를 또 뭐야 씨. 상하체를 다시 어, 결합을 시켜줍시다. 됐다. 디스트로이 모드가 완성되었습니다. 음, 제 삼 형태는 피지 유니콘 건담 밖에 안 되고요. 어, 아, 진짜 아쉽다. 아, 그리고 다리 하나 냈네요. 이거 올려주고. 아, 제 팩도 안, 백팩도 안 했네. 요거 여기 옆에 딱 열어주면은 툭 튀어나오고 나옵니다. 그리고 이쪽 올려줘서 이렇게 주의하셔야 돼요. 여기서 계속 빼지니까. 됐다. 이렇게 올려주면 됩니다. 이제 벤시노른 유니콘 건담 제이 호기 벤시노른 리뷰는 끝났습니다. 끝!